그럼 사역자도 광야를 걸으며 훈련을 받는 중인데요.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어떤 성도님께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다가 기도 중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제가 가시밭길을 걷고 있는 것을 떠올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대요. 하나님, 완전 꽃길은 아니어도 가시밭길 살짝만 걷게 해주세요. 성도들에게 사랑만 받으면 좋겠지만 아픈 마음을 겪게 하시고 훈련시키는 것이구나, 그런 생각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구하셨대요. 목사님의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에게 누려야 할 많은 것들을 누리지 못했으니 가시밭길을 조금만 걷게 해달라며 울며 애원하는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 글을 제가 보면서, 그 말씀을 제가 읽으면서 그 말을 듣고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요. 설교 준비하면서 커피숍에서 막 울었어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각자마다 광야가 있지요. 유리조각, 가시밭길, 뼛조각, 대못을 밟고 다니는 심정으로 그 길을 걷고 계시죠. 주께서 성도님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훈련시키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다 잘 견디고 인내하여 아름다운 정금되어서 함께 웃으며 그 길을 함께 손붙잡고 걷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뭐라고요? 광야길에는 사랑이 있고 훈련이 있고 섭리가 있고 보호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21절에 엄청난 말씀이 적혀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그들 앞서 가시며 그들 앞에서 가시며, 뒤가 아니라 앞에서 가신다고 분명히 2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 앞에 서 계시구나. 하나님의 열심이란 그 찬양을 제가 어제 계속 들었는데요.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앞서가신 하나님, 그분 뒤로 서십시오. 절대 그분 앞으로 나가지 마십시오. 주기철 목사님 말합니다. 학생이 배우는 길은 학교로 가야 하고 어부의 고기잡이 길은 바다로 가야 하며 인간의 구원의 길은 십자가의 길로 가야 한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주님 믿으십시오. 오직 예수님께 길을 물으십시오. 길이 없는 사람이 잘 행복하다고 하죠. 가장 행복한 사람은 길 자체가 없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길이 없는데 왜 행복하죠? 바로 예수님이 길이시기 때문에, 주님만 따라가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서 나가실 때 그분을 보면서 말씀 따라가시고 기도하며 가시며 찬양 부르며 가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뒤에서 하나님만 졸졸 따라가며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